여러분, 혹시 경기도 평택의 고덕국제신도시나 삼성전자 캠퍼스 부근을 가보신 적 있나요? 지금은 거대한 크레인이 숲을 이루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공장이 위용을 뽐내며 24시간 불을 밝히고 있죠. 하지만 불과 20년 전만 해도 이곳은 그저 평범한 논밭이었습니다. 바람이 불면 흙먼지가 날리고 밤이면 개구리 소리만 들리던 조용한 시골 마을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조용했던 땅에 삼성이라는 거대한 공룡이 발을 들이는 순간 대한민국 부의 지도가 통째로 뒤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2026년을 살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전 세계는 AI 반도체 패권을 잡기 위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죠. 이런 시점에 평택을 바라보는 시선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올랐다, 끝물이다 라는 비관론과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제2의 강남이 될 것이다 라는 낙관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 저희 데자뷰 경제노트가 주목하는 것은 현재의 뉴스나 차트가 아닙니다. 바로 역사적 패턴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사에는 평택과 너무나도 닮은 꼴인 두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70년대의 구미와 80년대의 울산입니다. 국가의 명운을 건 전략산업이 특정 지역에 투입되었을 때 그 지역의 집값과 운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 영광의 끝은 어떠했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1970년대 후반 아무것도 없던 낙동강변 구미 벌판에 전자산업 단지가 들어서던 그 순간을요. 혹은 정주영 회장이 백사장 사진 한 장 들고 울산에 조선소를 짓겠다고 선언했던 그 무모했던 시절을 말입니다. 그때 그 현장을 지켜보며 에이, 저런 시골 구석에 뭐가 되겠어 라며 비웃었던 사람들과 이건 국가의 돈줄이 바뀌는 신호다 라며 전 재산을 걸었던 사람들의 운명은 어떻게 갈렸을까요? 지금 평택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단순히 공장 하나가 더 지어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 경기도 남부로 완전히 옮겨가는 거대한 혈맥의 이동입니다. 서울로 치면 말죽거리가 압구정이 되던 그 폭발적인 에너지의 재현이죠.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희망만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도시로 불렸던 구미와 울산이 산업 구조의 변화 앞에서 어떤 진통을 겪었는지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50년 전 구미의 탄생과 울산의 전성기, 그리고 지금의 평택을 관통하는 소름 돋는 평행이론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30대 직장인 여러분, 어쩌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이 퇴근길에 꿈꾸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려주는 가장 현실적인 지도가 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부의 이동사를 따라가는 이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평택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결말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과거의 거울을 통해 평택의 미래를 비춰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가볼 곳은 1970년대 경상북도 구미입니다.
지금은 대기업들이 수도권으로 떠나며 예전만 못하다는 소리를 듣지만 70년대와 80년대의 구미는 그야말로 꿈의 도시였습니다. 당시 박정희 정부는 수출 주도형 경제를 만들기 위해 낙동강 변의 황무지였던 구미를 전자산업의 메카로 찍었습니다. 1969년 구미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될 때만 해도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누가 저 깡촌까지 가서 텔레비전을 만들겠느냐고요. 하지만 삼성전자와 금성사, 지금의 LG전자가 자리를 잡으면서 구미의 운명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당시 구미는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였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일자리를 찾아 젊은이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죠. 돈이 도니까 상권이 살아나고 논밭이었던 땅에는 아파트와 상가가 비죽비죽 솟아올랐습니다. 구미의 부동산 역사를 보면 재밌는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장과의 거리가 곧 계급이었다는 점입니다. 공단과 가까운 곳에 직주 근접의 주거지가 형성되고 그곳을 중심으로 도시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80년대 구미의 집값 상승률은 서울의 웬만한 동네를 비웃을 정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앵커 기업 기반의 도시 성장 첫 번째 패턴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곳은 울산입니다. 울산은 구미보다 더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준 도시죠. 1962년 울산공업지구 설정 이후 정주영 회장의 현대그룹이 이곳에 터를 잡으면서 울산은 대한민국 중화학 공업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조선, 자동차, 석유화학까지 대한민국이 수출해서 번 달러의 절반이 울산에서 나온다는 말이 과언이 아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울산의 패턴은 구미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형태였습니다. 바로 고임금 노동자들이 만드는 강력한 소비 권력이었죠. 현대자동차나 현대중공업에 다니는 현대맨들이 울산의 소비를 주도했고 이는 곧바로 부동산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울산 남구의 집값은 지방이라는 한계를 비웃기라도 하듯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영어 이미지 프롬프트 2D flat vector illustration. A worker in a factory uniform standing on top of a soaring rocket-shaped apartment building overlooking a coastal city skyline, high contrast colors, flat design. 한국어 번역. 울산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일자리의 양보다 중요한 것은 일자리의 질이다 라는 사실 말이죠. 자, 그럼 이제 다시 2026년의 평택으로 돌아와 봅시다. 여러분은 평택을 보면서 구미와 울산 중 어떤 도시가 떠오르시나요? 사실 평택은 이 두 도시의 장점을 합쳐놓은 데다 과거에는 없던 치트키까지 하나 더 쥐고 있습니다. 그 치트키가 뭐냐고요? 바로 서울 접근성입니다. 구미와 울산은 산업적으론 훌륭했지만 서울과 너무 멀었습니다. 하지만 평택은 다릅니다. SRT와 GTX라는 거대한 교통혁명이 평택을 사실상 서울 생활권으로 묶어버렸습니다. 삼성전자가 평택 고덕에 짓고 있는 반도체 라인을 보세요. 축구장 400개를 합친 것보다 큰 부지에 총 6개의 라인이 들어섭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닙니다.
전 세계 AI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기지이자 수만 명의 고액 연봉자가 상주하는 거대 경제 생태계입니다. 과거 구미의 전자산업이 TV와 냉장고를 만들었다면 평택은 21세기의 석유라고 불리는 반도체를 만듭니다. 울산의 현대맨들이 도시를 먹여 살렸다면 이제는 삼성전자의 엔지니어들이 평택의 부동산과 상권을 떠받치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평행이론 하나를 더 말씀드려 볼까요? 70년대 구미에 공장이 들어설 때와 지금 평택의 모습에서 가장 닮은 점은 인프라의 확장 속도입니다. 도시가 먼저 생기고 공장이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공장이 생기니까 길을 닦고 기차를 놓고 학교를 짓습니다. 과거 지하철 1호선이 개통될 때 주변 집값이 어떻게 요동쳤는지 기억하시나요? 지금 평택의 GTX 노선 발표와 삼성 캠퍼스 확장은 70년대 경부고속도로 개통과 강남 개발을 합쳐놓은 것과 같은 파괴력을 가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짚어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구미와 울산은 지금 예전 같지 않은데 평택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죠. 맞습니다. 산업에는 사이클이 있고 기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구미가 흔들린 건 주력 산업이 중국에 밀리고 생산 기지가 베트남으로 떠났기 때문입니다. 울산 역시 조선업의 위기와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진통을 겪었죠. 그렇다면 평택의 반도체는 어떨까요? 여기서 우리는 산업의 해자를 봐야 합니다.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가 평택에서 생산하는 첨단 공정은 베트남이나 인도로 쉽게 옮길 수 있는 성격이 아닙니다. 막대한 자본과 고도의 기술 인력이 집약된 산업이기 때문이죠. 또한 과거의 도시들이 특정 기업 하나에만 목을 맸다면 지금의 평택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수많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 함께 들어서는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건 쉽게 무너지지 않는 성벽을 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30대 직장인 여러분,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미래를 설계할 때 가장 경계해야 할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번엔 다르다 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말은 늘 진리에 가까웠습니다. 70년대에 구미 땅을 샀던 사람들도 80년대에 울산의 성장을 믿었던 사람들도 결국 그 시대의 흐름을 읽은 승리자들이었습니다. 지금 평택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대한민국 경제의 무게중심이 남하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물론 평택도 위기는 올 수 있습니다. 반도체 경기가 꺾이거나 공급 과잉 이슈가 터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도시의 근간이 되는 앵커 산업의 힘은 그런 단기적인 파도를 이겨낼 만큼 강력합니다. 구미와 울산의 50년사를 통해 우리가 배운 것은 국가가 밀어주고 대기업이 돈을 쏟아붓는 곳에는 반드시 돈의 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이 두 도시의 패턴을 평택에 대입해 보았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평택은 단순히 구미와 울산의 뒤를 잇는 도시가 아닙니다. 그들의 성공 공식을 흡수하고 수도권이라는 지리적 이점을 더해 새로운 형태의 슈퍼산업 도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평택이 오를까요?가 아니라 평택 이후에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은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은 과거의 패턴 속에 이미 숨겨져 있습니다. 이어지는 파트에서는 평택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리스크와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들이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어떤 구체적인 전략을 짜야 할지 아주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처럼 평택의 이 화려한 비상 뒤에 숨겨진 그림자도 우리는 반드시 직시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짚어봐야 할 리스크는 바로 단일 기업 의존도라는 양날의 검입니다. 과거 구미가 왜 흔들렸을까요? 삼성전자와 LG전자의 모바일, 가전 부문이 베트남으로, 인도로, 그리고 수도권으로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울산 역시 조선업이라는 단일 엔진의 문제가 생기자 도시 전체가 휘청였죠. 평택은 지금 삼성전자라는 거대한 엔진 하나에 도시의 운명을 맡기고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는 국가 전략 산업이고 쉽게 옮기기 어렵지만 만약 글로벌 반도체 경기가 장기 불황에 빠지거나 삼성전자의 경쟁력이 예전만 못하게 된다면 그 타격은 오롯이 평택이 짊어져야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공장이 지어지는 단계에서는 수많은 건설 인력과 하청 업체들이 몰려들어 도시가 활력을 띠지만 공사가 마무리되고 공장이 자동화 공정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 인구의 질은 높아질지언정 인구의 양은 일시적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부동산 시장의 관점에서 보면 공급 과잉이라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평택은 땅이 아주 넓습니다. 고덕신도시뿐만 아니라 브레인시티, 화양지구 등 주변에 어마어마한 택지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죠. 아무리 삼성전자라는 강력한 수요가 있다 해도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아파트가 쏟아져 나오면 가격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2024년과 2025년 사이 평택의 일부 지역이 입주 물량 폭탄으로 고전했던 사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산업도시의 부동산은 우상향 곡선을 그렸지만 그 과정은 결코 직선이 아니었습니다. 수차례의 골짜기와 언덕을 넘어야 했죠. 지금 평택에 진입하려는 분들은 이 시차의 리스크를 견딜 수 있는 체력이 있는지를 먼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30대 직장인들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어떤 전략을 짜야 할까요? 여기서 두 번째 핵심 전략인 실거주와 투자의 분리, 그리고 핵심지 고수 전략이 나옵니다. 과거 구미나 울산의 사례를 보면 결국 시간이 흘러도 살아남고 끝까지 가격을 방어하는 곳은 공장 바로 옆이 아니라 도시의 인프라가 집중된 핵심지였습니다. 평택으로 치면 삼성전자 캠퍼스와의 거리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SRT 평택지제역을 중심으로 한 교통 허브와 고덕신도시 내의 메인 상권, 학군지가 형성되는 곳이 안전자산이 될 것입니다. 직장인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단순히 평택이 좋다니까 아무데나 사자가 아닙니다. 삼성전자 엔지니어들의 동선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들이 어디서 잠을 자고 어디서 아이를 키우며 주말에는 어디서 돈을 쓰는지 말이죠. 그들의 소득 수준은 대한민국 상위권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삶의 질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곳, 즉 신축 아파트와 브랜드 학원가, 그리고 쾌적한 공원이 어우러진 곳을 선점하는 것이 과거 울산 남구나 구미 형곡동의 성공 사례를 평택에서 재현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또한 평택 투자는 호흡을 길게 가져가야 합니다. 70년대 구미가 완성되는데 20년이 걸렸고 80년대 울산이 전성기를 누리기까지 수십 년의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평택은 이제 겨우 10년 차를 지나고 있는 성장기 도시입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대한민국 반도체 패권의 성장과 궤를 같이 한다는 마음으로 국가대표 산업도시의 지분을 소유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10년 뒤 6개의 반도체 라인이 풀가동되고 GTX가 평택지제역을 관통하는 그날의 모습을 상상하며 긴 호흡의 포트폴리오를 짜야 합니다. 결국 평택은 대한민국 산업 지도의 남방 한계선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구미와 울산이 그랬듯 누군가는 이곳에서 자산의 계급장을 바꿀 것이고 누군가는 그저 구경꾼으로 남을 것입니다. 역사는 준비된 자에게만 그 과실을 허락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과거의 패턴을 읽고 미래의 가치에 베팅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70년대 구미의 태동부터 80년대 울산의 전성기, 그리고 현재 평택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부의 이동을 역사적 평행이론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국가의 자본과 대기업의 기술이 집약되는 곳에는 반드시 새로운 부의 기회가 열린다는 사실이죠. 평택은 과거 구미와 울산이 가졌던 산업 엔진이라는 강력한 무기에 서울 접근성이라는 현대적인 치트키를 더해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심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30대 직장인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나에게는 기회가 오지 않았다며 한탄하곤 합니다. 하지만 50년 전 구미 벌판을 보며 코웃음 쳤던 사람들도, 40년 전 울산의 모래사장을 보며 비웃었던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과 승리자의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눈앞의 먼지가 아닌 그 뒤에 숨겨진 역사적 패턴을 읽어낼 줄 아는 안목이 있었느냐는 것이죠. 지금 평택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단순한 부동산 투기나 일시적인 열풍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산업의 패권이 경남권에서 경부라인의 남쪽 끝으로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한 장면입니다. 물론 단기적인 공급 과잉이나 경기 변동이라는 파도는 언제든 닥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0년의 데이터가 말해주듯 본질적인 가치를 지닌 입지는 결국 시간이라는 거름망을 거쳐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흘리고 있는 땀방울이 미래의 자산으로 결실을 맺으려면 대중의 공포나 광기에 휩쓸리지 않는 자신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구미와 울산이 그랬듯 평택 역시 누군가에게는 일생일대의 도약대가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뉴스 한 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데자뷰 경제노트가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안목을 넓히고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거대한 부의 이동사 속에서 여러분만의 기회를 꼭 붙잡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이 있는 역사적 통찰을 찾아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날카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자뷰 경제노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